안녕하세요, RIBIR입니다. 자, 던전 돌 때 항상 트는 브금과 함께 던전을 돌파해 봅시다. 던전. <clears throat> 잠깐만. 솔직히 근데 말이 던전이지 솔직히 여기를 던전이라고 부르기가 참 애매하긴 해. 아닌가? 던전이 맞나? 마인크래프트에서 그 쬐끄만 지역도 더, 던전이라고 부르긴 하니까. 잠깐만, 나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가방이 있잖아. 가방 키자 이거. 그러면 이제 근처에만 가도 아이템이 주어지겠지. 오케이, 됐어. 고블린은 이제 무조건 확정적으로 one kill을 받고, 공속이 풀일 때 가능해서, 공속이 풀이 아니면은 약간 좀 여러, 여러 대 때려야 되긴 하는데, 여러 대까지는 아니고 두 대? 이제 황금 고블린들도 이제 두 대만 죽인다. 솔직히 두 대 말고 좀, 오, 대족장도 거의 금방 죽이는데. 어, 이거 대족장이 애기 대족장이 나왔어. 큰일 났어. 저거 잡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아직도 안 죽었네, 씨. 오케이, 죽였다. 아, 이 소형 몹이 진짜 빡세. 헌터 레벨 오까지 찍었네. 일단은 아이템을 좀 팔아봅시다. 우와! <laughs> 던전 드롭템만으로 사십만 원. 미쳤다 진짜. 와, 이거 하면 백만 원 교환하겠는데 이거 잘만 하면은? 아, 진짜 이 애기 몹이 진짜 빡세. 야, 체력 노란색 뜨는 거 봐라. 아, 슬라임 좀 잡고 와야 되나? 체력 좀 올리게. 아니다, 금방 노 초록색 떴다.
음, 금방. 왜냐면은 헌터 레벨이 오 레벨이기 때문에 이제 몬스터를 잡을 때마다 체력이 이십 회복돼요. 이 레벨, 일 레벨당 영 점 오 회복이기 때문에 사실상 영 점 오는 존재하지가 않고 이 레벨당 일 회복이지. 아, 진짜 여기서 휩쓸기 하나만 나와주면은 진짜 대박인데. 이렇게 몹 개 많을 때 휩쓸기 한 번에 촥 해주면은 진짜 그냥 쾌감이 장난 아닌데. 메리플 때는 그 메리플 일 때는 휩쓸기를 그냥, 그냥 무료로 줬었는데 아마 이 때는 그런 일이 없을 거예요. 대신 이때는 아마 스킬이 추가될 것 같아요. 일단 내 지금 기획안 상으로만 전제하지만. 오케이. 솔직히 얘, 얘네들은 이거 파는 의미가 없긴 한데 삼천오백 원 꼴랑. 이십만 원만 더 벌면 된다. 오, 또 레벨업. 잠깐만. 다 이렇게 많이 나왔어. 오케이. 다 팔면 돈 이십만 원 좀 벌라나? 아, 조금 모자라다. 한 번 더 돌면 되겠다. 어, 저쪽에 어그로가 안 끌린 애들이 좀 있어.
오케이, 백만 원. 짠! 와, 일 점 일삼 대 교환해가지고, 야, 나머지 애들 비율 엄청나게 정상화된 것 봐라 진짜. 정, 아니, 피씨, 진짜 피씨머니야말로 진짜 확 올라갔다 진짜. 아, 이 맛이다, 이 맛이야 진짜. 아이고, 또 진짜 저놈의 개자식은 진짜 어떻게 나 방송할 때만 이렇게 기저되냐고 진짜. 아까까지 멀쩡하던 놈이 진짜 미치겠다 진짜. 아, 왜 저러지 진짜. 방금까지만 해도 멀쩡하게 잘 있던 놈이 진짜. 아휴, 돌겠다 돌겠어. 파밍, 아, 파밍 머니 이미 많이 교환된 상태였구나. 아, 마이닝 머니, 아, 잠깐만. 아, 유저 등급 구천 원만 더 벌면은 올릴 수 있는데 올리는 게 맞을까? 이거 이 돈으로 딴 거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잠깐 드는데, 이거 올리면 뭐 주더라? 가방 확장 주던가? 지금 가방 확장 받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지? 그럴 바엔 차라리 그냥 농장을 하나 더 확장하는 게 낫지 않을까? 근데 농장 확장할 만한 돈이, 흙을 좀 더 사볼까? 그래, 농장을 확장하자. 잠깐 브금 좀 평화로운 걸로 다시 바꿀게. 육, 칠, 팔, 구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긴가? 어. 어, 어, 가방에 하나가 더 있었구나. 하나만 더 사면 되겠다. 가격, 지금 돈 보면은 하나 더 살 수 있는데. 근데 그러기에는 지금 이제 하-, 흙이 많이 부족하다. 그리고 무엇보다 씨앗이 지금 그렇게 많지가 않아 지금. 어? 아, 아직 등급이 안 돼가지고 지금 물 뿌리개를 아직 사지도 못하는구나. 야, 씨, 저것도 내가 등급 제한을 걸어놨구나. 씨.
음... 아니면은 지금 일단은 돈이 저 정도 있으니까 발전기 하나 사자. 발전기가 한 이제 하나만 있으면은 전기가 거의 무제한이나 다름없어서, 만약에 석탄이 부족하다? 그러면은 이거, 이거 하면 돼. 그러면은 일 티어 자원들이 여기 꽤 많이 생성돼요. 비교적 저거에 비해서 비교적 많이 생성돼서. 잠깐만, 근데 내가 발전기를 왜 샀지? 나 전기가 그렇게 부족한 편이 아닌데? <laughs> 사놓고 갑자기 후회함. 야, 오십만 원이 결코 싼 값은 아니긴 한데, 근데 확실히 어 근데 진짜 이 일 티어 전용 광산이 광물이 많긴 하다. 음, 이걸로 전기, 아 맞다. 그러고 보니까 나 대장장이 망치 예전에 사놓고 전기 없어가지고 못 쓰고 있었지. 그거나 업그레이드나 해야겠다. 음. 오, 생각보다 그래도 개인 광산 이거 일 티어 광산은 나쁘지 않다. 그래도 무엇보다 이거 개인 이거 일 티어 전용 광산을 만든 이유가 합금 같은 거 나중에 만들 때 초반 그 일 티어 광물을 스폰 주변에 다 캐버려가지고 진짜 랜덤 이동 아니면은 이 일 티어 자원들을 캘 여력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만든 거거든요. 이거는 딱 얘네들만 캐고 싶을 때 그런 용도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나 지금 이제 십만 원대 막 가지고 있고 오십만 원짜리 막 발전기 사고 이 정도 재력이면은 오천 원짜리 이거 큰 얼마 안 되거든 돈이. 그래서 무엇보다 이거 하면은 이제 이거 알에프도 빨리빨리 채울 수 있고.
아니, 알에프란다. 이거 뭐야, 경험치 숙련도. 자, 옆에 알에프 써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알에프라고 읽었어. 가방 잘, 어우, 야, 씨, 가방 안에 차곡차곡 잘 들어가고 있어. 이렇게 십 층이 이렇게 높게 느껴지지? 전에 할 때는 엄청 낮게 느껴졌는데 내려가도 내려가도 끝이 없네. 이제 끝이야. 이게 그냥 기본 그 개인 광산보다 광물 생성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, 이게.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했을 때 오천 원, 최소 오천 원 이상은 진짜 벌 수 있는 구조지. 야, 돌만 팔아도 사천칠백 원이야. 돌만 파도, 팔아도 이미 지금 <laughs> 잠시만, 망치 가져오고 배터리 가져오고, 아, 배터리, 납 배터리 말고 은박 배터리 가져오고, 석탄 괴 하나 가져오고, 석탄 괴 하나 해놓고 충전 육천, 만 이천. 오케이, 아, 됐어. 크, 역시 어마어마한 효과야. 그 다음에 주개 형틀, 아, 아, 망치 수리해야지. 놓고 백팔, 구십팔. 그치. 지난번에 이 정도 확률 됐었지. 팔십팔, 팔십팔도 생각보다 할만한데? 칠은 조금 약간, 오, 그래도 칠십팔 퍼센트 됐어. 오케이, 좋아. 나쁘지 않은 결과야. 일단 이번 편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